자, y를 소거할 거예요. 그럼 y의 계수의 절대값 같게 해야 돼요. 여기도 y 앞에 삼이 곱해져 있고 얘는 일이 곱해져 있어요. 삼과 일의 최소 공배수인 삼을 만들기 위해서 얘는 이미 삼이니까 그대로 두고 두 번째 식에다 삼을 곱해요. 그럼 오엑스 더하기 삼와이는 칠, 육엑스 더하기 삼와이는 구가 되고요. Y를 소거하려고 보니까 부호가 같아요. 그럼 빼야 되겠죠? 그럼 빼는 식의 부호 다 반대로 바뀌어요. 오에서 육 빼니까 마이너스 x 플러스 마이너스 소거되고요. 칠에서 구 빼면 마이너스 이가 돼요. 양변에 마이너스가 곱해져 있으니까 마이너스를 곱하면 x는 이가 되고요. 자, 엑스 이, 이를 여기다 대입할 거예요. 그러면 이 곱하기 이 더하기 y는 삼이 되고요. 사 더하기 y가 삼이니까 이 사를 이항해서 빼줘야 되겠죠? 그럼 y는 삼 빼기 사 해서 y는 얼마가 된다? 마이너스 일이 된다.